하루네작업일지. 돌담을 쌓고 화단을 만든 곳입니다. 한때 돌담 쌓는 거에 꽂혀 돌담 화단을 많이 만들어 놓았는데 쇠뜨기와 쑥 그리고 알 수 없는 잡초들로 엉망입니다. 그래서 결심했습니다. 뒤엎기로. 뭐가 필요하죠? 삽만 있으면 다 가능합니다. 삽으로 한 땀 한 땀 땅을 뒤엎어 잡초 뿌리까지 뽑아냅니다. 예전엔 쉬지 않고 했는데 이젠 힘이 붙입니다. 쇠갈퀴로 흙과 풀들을 탈탈 털어 분리해주고, 아, 쇠스랑길도 만만치가 않네요. 땅을 다시 고르게 펴주면서 잡초들을 긁어 모아 치워줍니다. 영상에 다 담지 못했지만 미역화 몇 채 분량 실어서 버렸습니다. 이 다음은 다시 예쁜 화단을 만들기 위해 퇴비전을 작업을 진행할 거며 거름을 준 뒤 2주 뒤 꽃을 한번 심어 볼게요. 그럼 그때 다시 영상 올리겠습니다. Very good!